안녕하세요. 연세의대 세브란스 병원 신경과 남효석 교수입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뇌졸중 환자에서 전자담배를 피워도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전자담배라고 하면 보통 액상으로 되어 있는 니코틴을 수증기 형태로 흡입하는, 어, 담배를 말합니다. 따라서 연기로 흡입하는 것보다 에어로졸 형태로 흡입을 하게 됩니다. 전자담배는 보통 담배에 비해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 안전하다고 합니다. 보통 담배를 태우게 되면 육천 개 이상의 화학물질이 나오고 이 중에는 발암물질이 섞여 있습니다. 전자담배도 열다섯 개 정도의 화학물질이 나오는데 이 중에는 몸에 나쁜 산화물질이 있고 방부제로 쓰이는 포름알데하이드가 있습니다. 따라서 전자담배를 흡입하는 것이 몸에 좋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전자담배에 들어있는 니코틴 성분도 충분히 중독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다만 일반 담배와 전자담배는 몸에 흡수되는 기전이 다르기 때문에 단순 비교는 어렵습니다. 전자담배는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필 수 있고 해롭지 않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중독성이 클 수 있습니다. 결론은 도움이 됩니다. 의학계에서 가장 유명한 논문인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에 작년에 유명한 임상연구가 실렸습니다. 금연보조제, 니코틴 패치, 니코틴 껌을 사용한 흡연자와 전자담배를 사용한 흡연자를 비교하였습니다. 놀랍게도 전자담배를 사용한 그룹이 일 년째 두 배 정도 담배를 성공적으로 끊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유심히 봐야 될 사실은 금연보조제를 사용한 그룹은 대부분 금연보조제까지 끊을 수 있었으나 전자담배를 사용한 그룹의 팔십 퍼센트는 여전히 전자담배를 피고 있었습니다. 네, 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병원인 메이오 클리닉의 중독 전문가 이야기를 들어보면 전자담배의 안전성이 아직 확보되지 않았고 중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전자담배를 이용하기보다는 금연보조제나 니코틴 패치, 니코틴 껌을 사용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뇌졸중은 우리나라에서 제삼 위 혹은 사 위의 사망 원인입니다. 담배는 뇌졸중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위험인자로 반드시 담배를 끊으셔야 합니다. 담배를 끊게 되면 뇌졸중 위험이 급격히 감소하게 되어 오 년째는 일반인과 뇌졸중 위험이 비슷하게 됩니다. 따라서 담배는 반드시 끊으셔야 합니다. 가습기 폐렴으로 온 나라가 홍역을 앓았는데요. 가습기도 에어로졸 형태로 흡입이 되고 전자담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안전성이 아직 확인이 되지 않은 전자담배를 피는 것은 제이의 가습기 사태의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자담배도 담배이기 때문에 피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이상 남효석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